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주일이 되면 보통 성가대가 조직되어 있는 교회에서는 이날 뭐 하는지 아십니까? 아, 예. 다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부활주일, 성탄주일 이렇게 큰 절기 때 성가대, 요즘에는 찬양대 이런 이제 찬양하는 사람들은 칸타타라는 걸로 평소에는 한 곡을 하는 이 찬양대가, 성가대가 이런 날에는 한 3곡, 4곡, 5곡, 한 20여 분을 그렇게 찬양을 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지금 조선 팔도에 성가대에 있는 그런 교회에서는 부활절 이 칸타타 준비하느라 바빴을 겁니다. 오늘도 그분들은 다른 성도들 다 집에 갈 때 집에 못 가고 잡혀가지고 성가대 칸타타 연습을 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 부활주일이 되면 특별히 찬양대가 평소에는 잘 안 하다가 이날 힘을 다해서 야 하고 부르는 찬양이 있는데 그 뭔지 아십니까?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곡, 가사는 모르겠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다가 끝나는 그 할렐루야를 이 부활주일날 성가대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할렐루야라는 곡을 누가 작곡한지 아십니까? 누가 작곡했습니까? 핸델이 작곡했습니다. 핸델이 이 할렐루야라는 곡을 작곡했는데 그 할렐루야라는 곡이 알고 봤더니 하나의 곡으로 그냥 땡이 아니라 하나의 모음집 속에 있는 곡들 중에 하나더라는 겁니다. 그 모음집을 뭐라고 부르냐? 메시아. 핸델이 작곡한 메시아, 장르는 오라토리오라는 성경의 이야기를 노래로 하는 그 오라토리오라는 그 장르의 제목이 메시아라는 그 곡집 안에 있는 곡이 메시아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메시아라는 이 모음집은 모두 몇 곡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아시는 분 계십니까? 모르시겠습니까?
53곡입니다. 어떻게 아셨습니까? 참 상식이 있는 분입니다. 이 메시아라는 오라토리오는 모두 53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한 바퀴 다 들으면 2시간 반이 소요되는 그런 긴 큰 대곡입니다. 악보로 치면, 이 종의 악보로 하면 몇 장이 나오냐? 280여 쪽이 나옵니다. 그 어마어마한 큰 대작을 이 핸델이 처음부터 끝까지 얼마 만에 작곡을 했을까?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를 생각해 봅시다. 참고로 베토벤이 9번 교향곡을 합창을 작곡할 때에 구상을 하는 데만 30년이 걸렸답니다. 그리고 시작해가지고 마침까지 한 3년 걸렸다고 합니다. 이걸 참고하시되 핸델이라는 이 사람이 53곡의 그 메시아를 처음부터 마침까지 들어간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걸렸을까? 얼마 걸렸을까? 크게 얘기해 보시면 제가 알아듣겠습니다. 얼마 걸렸을까? 여기는 뭐 1 나오고 연 나오고. 핸델이 메시아라는 이 오라토리오를 시작하고 완성하기까지 무려 24일 걸렸답니다. 여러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놀라지 않는데 이건 놀라 자빠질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그러면 몇 곡을 작곡해야지 24일 만에 54곡을 3곡을 쓰냐? 하루에 적어도 몇 곡? 두 곡, 세 곡을 써야지. 하루에 두 곡, 세 곡을 써야지. 종이로 치면 10장에서 12장 되는 악보를 그려야지. 쉬지 않고 해야 24일 만에 끝난다는 겁니다. 남들이 그 갖고 와가지고 베껴 쓰라 해도, 이거 베껴 쓰라 해도 힘든데 창작, 작곡을 하고 그걸 베껴 쓰는데 24일 동안에 53곡을 썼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렇게 24일 동안에 초몰입을 해가지고 쓰고 완성된 그 메시아라는 작품이 드디어 사람들에게, 대중들에게 처음으로 보이는 날, 그걸 음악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초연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이 작품이 사람들에게 연주되는 날, 그날 사람들이 얼마나 왔을까?
참고로 이 초연이 되는 그 공연장의 수용 인원은 600명 들어가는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사람들이 600명 들어오는 그 공간에 700여 명이 넘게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당에 사람들이 꽉 차고 가운데 복도에도 사람들이 앉고 여기 앉고 저기 앉고 저기 앉고 꽉 들어찼다는 겁니다. 세상 말로다가 그 콘서트가 대박을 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메시아 이 초연에 대해서 왜 얘기해 드리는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이기 때문입니다. 283년 전 오늘 핸델의 메시아가 세상에 처음으로 노래된 날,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왔으니 수익금 또한 어마어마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무료 공연이 아니라 다 돈 내고 티켓 사서 들어오는 사람들인데 600명 수용하는 연주회장에 700명이 넘게 왔으니 어마어마한 수익금이 예상되지 않습니까? 이날 하루 공연으로 벌어들인 수익금이 얼마냐? 400파운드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400파운드로 하니까 우리가 눈을 껌뻑껌뻑 거리고 있는데 이걸 오늘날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냐? 하루 공연했는데 수익금이 1억 5천이었다고 합니다. 역시 여러분들은 1억 5천이라고 해도 놀라지 않습니다. 1억 5천만 원이 되는 수익금이 얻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핸델이 그 수익금 1억 5천이 넘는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썼다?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람을 세우는 일에 전액 다 썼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남의 일이라고 별로 안 놀라고 있습니까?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400파운드의 돈을 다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돈이 어떻게 흘러갔냐 하니 빚을 갚지 못해가지고 수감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빚 때문에 빚을 못 갚아서 감옥에 들어간 사람 세상에 나오도록 돈이 쓰여져 가지고 무려 142명이 석방이 되었답니다. 그 문제가 해결돼 가지고. 그리고 돈이 또 어디로 흘러갔냐? 병원으로 흘러가고 고아원으로 흘러갔답니다. 여러분, 이런 소리 들으면 오해하실까 봐 말씀을 드립니다. 핸델이 돈이 남아 돌았나 봅니다. 핸델이 배가 부르니까 그랬지 배고파 봐라 그랬겠냐라는 오해하실까 봐.
이 당시 헨델이 돈이 남아 돈 게 아니라 이때도 헨델은 채무가 빚이 있었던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랬냐? 왜 이 헨델이 그 어마어마한 돈을 그렇게 썼냐? 살아보니까 빚 못 갚아가지고 감옥에 들어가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헨델이 자기가 빚으로 인해 가지고 쪼들려 봤기 때문에 누구보다 빚진 사람들의 마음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뇌졸중이 와가지고 오른손이 마비되는 그런 경험을 해봐가지고, 내가 작곡가인데 연주자인데 손이 마비되면 뭘로 먹고 삽니까? 그래서 찾아온 우울증으로 힘들어 봤기 때문에 누구 마음을 알았다? 아픈 사람 마음을 알았다는 겁니다. 내가 빚을 져보니까 빚 때문에 감옥 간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고, 내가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헨델은 그랬답니다. 헨델 눈에는 그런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내 눈에는 어떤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 동안 뭘 보고 뭘 위해 그리 열심히 사셨습니까? 뭘 보며 뭘 하며 뭘 위해 그렇게 살았는지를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더불어 그렇게 입만 열면 주님 주님 거리는 주님이신 예수님은 살면서 어떤 사람들을 그 눈에 담으시고 그 마음에 담으시며 사셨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이 어디를 향했는지, 그 주님 마음에 어떤 걸 담고 사셨는지도 모르면서 입으로는 주님 주님 거리면 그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목전에 두고 산에 오르셨다고 합니다. 그 산이 어느 산입니까? 봉서산은 아닙니까? 감람산에 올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니까 제자들이 어쨌답니까? 따라갔다는 겁니다. 알고 따라갔을까? 예수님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저 산에 올라가시는지를 알고 갔을까?
그렇게 따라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어디에 도착하시는가 하니 겟세마네라는 곳에 도착을 하십니다. 겟세마네라는 말은 기름을 쥐어짜다라는 뜻입니다. 기름을 쥐어짜는 곳. 그렇게 기름을 쥐어짜는 그런 현장이 겟세마네인데 거기 가셔가지고 자기 따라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셨답니다. 뭐라 하셨는지 40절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어째라? 예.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저기 돌 하나 던질 만한 거리 한 15m, 20m 떨어진 거기 가셔가지고 무릎을 꿇고 뭐 하셨답니까? 뭐라고 기도하셨는지를 성경을 통해 우리 확인하십시다. 42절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기도의 내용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이걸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그 고난의 잔을 앞에 두고 그 죽음의 잔을 앞에 두고 마음이 어떠셨냐? 마시고 싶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나 이거 안 마시고 싶어요, 하나님. 마시고 싶지 않았던 게 예수님의 마음이었는데 기도하시면서 뭘 하십니까? 그건 내 마음이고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거 안 마시고 싶지만 아버지의 마음, 당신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내 원대로가 아니라 누구 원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그때 성경이 증언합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누구에게 나타나 무엇을 더하더라? 그 힘으로 예수님이 하신 것이 뭐냐? 더욱 간절히 뭐 하셨다? 여러분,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바라는 것, 기도할 힘입니까? 기도의 응답입니까?
솔직해져 봅시다. 하나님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떡볶이 가게를 할까요? 오뎅 가게를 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듣고 싶은 소리는, 원하는 것은 힘이 아니라 응답 아니냐. 내가 언제 기운 받으려고 기도했냐? 응답 받으려고 기도하러 왔지. 그게 우리 솔직한 마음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을 봤더니 예수님이 기도할 때에 받으신 것은 응답이 아니요 뭐다라? 힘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뭐냐? 기도가 뭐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뭐 하는 시간이냐? 뭘 받는 시간? 예, 응답받는 시간이 아니라 뭐 받는 시간? 힘 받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힘을 받아가지고 어째라는 겁니까? 누구 뜻대로 살아봐라? 네 뜻대로 살아가 아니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라는 겁니다. 넌 알잖아. 모르는 척하지 마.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잖아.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잖아. 그런데 왜 모르는 척해? 알잖아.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 넌 알잖아. 그렇게 내가 살 때에 모든 사람이 야, 저 사람이 예수의 사람이구나, 예수의 제자이구나, 그걸 안다고 내가 말했잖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적어도 성경을 한 번이라도 뜨문뜨문이라도 읽어보신 분, 신앙생활 수삼 년 이상 해보신 분, 여러분 모릅니까? 하나님이 나더러 어떻게 살아라 했는지 모릅니까? 네 멋대로 살아라고 했습니까? 주 뜻대로 살아라고 했습니까? 옆 사람 마음에 안 들면 쥐어 박아라 했습니까? 사랑하라 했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했습니까? 이웃을 미워하라 했습니까? 말해 뭐해, 다 알지. 하나님이 나더러 어떻게 살아라고 하셨는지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는 앎이 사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몰라서 못 살았냐? 힘이 없어 못 살았지. 그런데 그 힘을 언제 주신다는 겁니까? 기도할 때 주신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다시 돌아가가지고 우리 헨델 얘기 좀 다시 해봅시다. 헨델이 잘 나가다가 그 인생 정말 꽃길 걸었는데 그 인생 꽃길 걷다가 가시밭길 걷게 됩니다. 쫄딱 망합니다. 쫄딱 망해보지 않았다면, 남에게 빚을 져보지 않았다면 헨델이 알았겠습니까? 빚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의 마음 모르다가 죽었지. 그가 뇌졸중이 와가지고 오른손이 마비되는 그런 기가 막힌 경험을 안 해봤다면, 그 일로 우울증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그가 어떻게 아픈 사람 마음을 알았겠습니까? 모르고 죽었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무슨 일을 겪었습니까? 내가 겪지 않고 죽어도 될 일을 죽지 않고 살아서 겪었다면 그 일을 겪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더러 뭘 배우라는 걸까? 겪지 않고 우아하게 살다가 죽어도 될 걸 살아서 그 일을 겪게 하신 거라면 도대체 하나님 이유가 뭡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이런 슬픔이 찾아왔냐고 수없이 따져 물어보셨을 여러분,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랬다라고 말씀하시듭니까? 아무 말씀이 없으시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침묵하셨는데 내가 그 후로 살면서 전에는 눈에도 들어오지 않았던 얼굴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야 했던 사람들의 얼굴, 사업에 쫄딱 망해가지고 파산 신청해가지고 두 손 들어 있는 사람들의 그 얼굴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나아가 성경 속에 들어앉아 계시는 줄로 알았는데 하나님이 성경 밖에 나오셔가지고 울고 있는 나를 말씀으로 위로하시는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은혜를 받았다라는 말이 뭐냐? 바로 그 얼굴을 보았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총, 그분이 내미시는 손길, 그걸 경험했다는 겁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기적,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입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 신앙이 그 일을 겪고 나서 나타난 내 삶의 변화라는 겁니다. 그 일을 겪지 않았다면 몰랐을 겁니다. 저 사람은 게을러서 저렇게 사는 거야.
저 사람은 게을러서 저렇게 사는 거야. 여러분, 게으르다고 다 그리 사는 건 아닙니다. 죽게 살기로 나아가서 일을 해도, 남들보다 잠 한숨 못 자고 일을 해도 자빠지고 무너지고 구멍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 일을 겪지 않았을 때는 함부로 말을 했는데 내가 그리 살아보니 그런 사람들의 심정을 알겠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습니다. 예수 믿는 내가 아직도 살아있는 이유가 뭘까? 그냥 수련회 둘째 날 저녁에 은혜 받고 할렐루야 할 때에 자다가 날 데려가시면 그 후로 엄한 짓도 안 하고 고상하게 천국 갔을 텐데 왜 하나님은 나를 살려놓으셔가지고 그 후로 자빠지고 넘어지고 깨어지는 길을 겪게 하시나? 배우라는 겁니다. 배워. 너가 알고 있는 사랑이 사랑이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을 네가 좀 배워보라는 겁니다. 그 사랑을 보고 배워서 네가 이제 한번 해봐. 뭘로 할까요, 하나님? 이디오피아 아이들이 죽어간대. 봉명초 애들이 꿈이 없어 뛰어내린대. 너가 받은 사랑으로 네가 할 수 있는 짓을 해보자. 그걸 훈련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걸 훈련하자고 매주마다 나와가지고 독려하는 게 목사가 하는 일이고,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알고 함께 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진짜 사랑임을 알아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가 뭐라고 했습니까? 기도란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한 수단이 맞다, 아니다? 아니다. 기도란 뭐냐? 이미 알고 있는 뜻. 이미 압니다. 동쪽으로 갈까요? 왜 물어? 서쪽으로 갈까요? 왜 물어? 너의 하나님은 너가 동쪽으로 가도 함께 하시고 너가 서쪽으로 가도 함께 하는 걸 모르냐? 떡볶이 장사를 할까요? 순대 장사를 할까요? 왜 물어? 뭐든지 해. 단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의 가게에 찾아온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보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 뜻을 알고 있는데 그걸 살아낼 힘이 필요하기에 그 힘 달라고 구하는 게 기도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기도하지 않고 사랑하며 살겠습니까? 죽을 만큼 힘든 게 사랑인데, 사랑하며 살기 위해서라면, 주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라면 뭐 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내일부터 다시 한 주가 시작됩니다. 헨델은 24일 동안 몰입을 해가지고 할렐루야를 작곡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그걸 하인들이 들었답니다. 뭐라고 외쳤냐? 내가 하나님을 보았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짠하고 나타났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그 순간에 그가 충만하게 느낀 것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한 주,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시려고 몸부림을 치십시오. 기도하는 그 시간은 승진하게 해주십시오, 돈 벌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힘 받아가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그 시간을 잘못 알고 살았습니다. 내 뜻을 우기고 그래서 하나님을 이기는 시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님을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오늘 배웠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 사랑하며 살아라 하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이 필요하기에 그 힘 주시는 시간이 기도인 시간인 줄로 알았으니 이 한 주간도 기도하며 힘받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